핸들 잡은 핸들을 그대로 몸쪽으로, 고객님 몸쪽으로 최대한 있는 힘껏 쭉 당겨보겠습니다. 당겨주세요. 자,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완전히 당겨주셔야 됩니다. 자, 최대한 힘껏 당겨주시고요. 자, 지금 고객님이 하시고 계신 상태가 브레이크입니다.
당기고 버티셔야 됩니다.
속도가 빠르시면 몸쪽으로 당겨서 브레이크를 잡으시면 되시고요. 당황한 나머지 핸들을 놓으시거나 핸들을 앞으로 미시게 되면 몸이 튕겨나갈 위험이 있습니다. 네, 분명히 몸이 튕겨나가세요. 경사로 굉장히 잘 되어 가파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는 당겨서 꼭 잡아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잡은 핸들을 앞쪽으로 살짝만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내려와 보세요. 자, 잡은 핸들 살짝 놓고 힘 푸시고 천천히 내려와 보세요.
얍.
내려와주세요. 그렇게 미시는 게 아니고요. 더 당기세요. 앞으로 살짝만 미세요. 이대로 유지하세요.
자, 브레이크 잡아주시고요. 네, 핸들 절대 놓으시면 위험하세요. 고객님. 놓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당겨주시면 완전히 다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네, 꼭 브레이크 당겨서 잡아주세요. 자, 천천히 출발해 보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이렇게 고에다 맞춰 놓으면 이제 중력으로 내려가는 거고, 땡기면 스톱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직원 얘기를 들어보니까 바닥이 이게 개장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고르지 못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좀 바닥이 아직까지는 엄청 울퉁불퉁한 것 같아요. 지금 저도 느끼는데 약간 좀 울퉁불퉁해요. 그리고 이제 속력을 줄일 때는 이렇게 당겨가지고 스톱을 하고, 이 핸들을 놔버리면 말 그대로 우리 파킹 브레이크처럼 파킹이 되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손에 루지 도장을 찍어줬는데 루지 <laughs> 도장은 저기서 교육을 안 듣고 바로 출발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천천히 슬로우 돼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제법 힘듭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어린 학생들이 있으니까 이 학생을 추월하고 하기 <laughs> 그러니까 탈 때 먼저 좀 앞으로 나오면 되고, 그리고 지금 이게 이번 트랙이 공사 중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이구, 제 선글라스가 지금 떨어졌네요. 한 손으로는 또 운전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어우, 이거 완전 대꼬복고 아니야? 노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우리 꼬맹이를 추월하고 싶다. 내가 먼저 한 명 추월했고요. 왜냐면 지나갑니다. 저기 앞에 엄청 많이 밀려 있어요. 고객님들이. 여기가 약간 좀 속도가 빠른 포토존, 예, 여기가 카트 번호를 알고 있으면 스마트 포토존이라고 하네요. 또 여기 앞에 차가 막히는 갑니다. 상당히 추월을. 근데 이게 구조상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 이게 인코스는 사람이 많이, 근데 지금 이 두 명이 이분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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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손, 오, 너, 옆에, 무섭네요. 저는 인코스로 인코스로.
이게 다른 사람들하고 부딪힐까봐 무서워가지고 뭘 할 수가 없네. <laughs> 아, 왜냐면 이게 애들이 많으니까. 안녕. <laughs> 지나갑니다. 얍.
여기까지 와주세요.
네.
손 있는 데까지 오실게요. 여기까지 올게요. 네, 멈춰주세요. 좀만 더 올게요.
네.
네, 멈춰주세요. 핸들 놓고 오른쪽으로 나가주세요.
네.
앞까지 와주세요. 네, 멈춰주세요. 핸들 놓고 오른쪽으로 나가주세요.
야. 여기 지금 곤돌라가 줄인데, 여기 곤돌라 줄이 지금 현재 이만큼인데 학생들이 지금 단체 학생 200명이 왔대요. 근데 그 200명의 학생들이 3회권을 끊었다고 하는데, 그 3회권을 끄는 학생들이 여기 줄을 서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다고.